광물이 부족해.
공허 속으로 들어가려던 우리의 계획이 위기에 봉착했습니다. 아몬이 천상석을 과부하시켜 울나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천상석 5개를 모두 활성화하는 게 우리의 목표입니다. 그대들 양쪽 유닛을 함께 천상석 주위에 배치하면 천상석이 활성화될 것입니다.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적이 프로토스인 것 같다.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이 주위에 있어야 합니다. 보호막 과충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부족해.
아몬의 군대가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 합니다. 이대로 두면 천상석이 과부하를 시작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가만히 있을 이유가 없지. 안 그래, 미라?
태양 포격 준비 완료.
테란 유닛이 감지됐다. 추적하려면 탐지기가 필요하다.
천상석 하나를 확보했습니다. 다른 천상석을 모두 차지할 때까지 그곳을 잘 지켜야 합니다.
광물이 모자라. 연구 끝났다. 이건 솔직히 너무. 광물이 부족해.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베스핀 가스가 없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동맹이 목표 주위에 있어야 목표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연구 완료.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천상석이 활성화될 때마다 아몬의 계획은 차질을 빚게 됩니다. 멈추지 마십시오.
난 남의 거 뺏는 게 그렇게 좋더라.
아몬의 공허 에너지가 젤나가 피조물 하나를 타락시켰습니다. 피조물을 파괴하는 게 그것에게 자비를 베푸는 길입니다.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이 주위에 있어야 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베스핀 가스가 없어.
니조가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송신자 개시.
천상석 3개가 우리 차지가 되었습니다. 나머지 2개도 확보해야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그 주위에 있어야 목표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 동맹이 전투 중이야.
천상석 4개가 우리 통제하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입니다.
공격받고 있어. 거기 건 아니겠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업그레이드 끝.
내가 적 칼라다스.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광물이 더 필요해. 내 차례야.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피조물을 파괴했습니다. 아몬은 이제 그걸로 우리를 공격할 수 없습니다.
너의 파괴력은 가끔 나도 혀를 내두를 정도야.
병력을 공격 중이야. 광물지대를 확인해.
자치령 함선 이동 중.
동맹이 전투 중이야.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천상석을 또 하나 활성화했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봐, 용병에게 맡기면 돼. 카드 게임에서 자기를 얻고 난 후로 이렇게 기쁜 건 처음이야.